그렇게 대단한 운명까진 바란 적 없다 생각했는데 그대 하나 떠나간 내 하루는 이제 운명이 알 채울 수 없어. 별처럼 수많은 사람들 그중에 그대를 만나 꿈을 꾸듯 서로를 알아보고 주는 것만으로 벅찼던 내가 또 사랑을 받고 그 모든 건 기적이었음.
자, 지금부터 투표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중에 그대를 만나를 들으셨는데요. 1번, 2번, 3번 중에 과연 이선희 씨는 몇 번 방에 있었을까요? 번호 하나를 잘 선택해서 투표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지금부터 3초의 시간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셋, 둘, 하나, 그만! 자, 이제 이선희 씨를 포함한 히든싱어 여러분들의 얼굴을 공개합니다.
별처럼 수많은 사람들 그중에 그대를 만나. 별처럼 수많은 사람들 그중에 그대를 만나. 꿈을 꾸듯 서로를 알아보고 주는 것만으로 벅찼던, 주는 것만으로 벅찼던, 주는 것만으로 벅찼던 내가 또 사랑을 받고 그 모든 건 기적이었음을. 나를 꽃처럼 불러주던 그대 입술에 핀 내 이름, 이제 수많은 이름들 그 중에 하나 되고 그대의 이유였던 나의 모든 것도 그저 그저 그렇게 그처럼 수많은 사람들 그 중에 서로를 만나 사랑하고 다시 멀어지고 엇갑의 시간이 지나도 어쩌면 또다시 만나 우리 사랑 운명이었다면 우리 사랑 운명이었다면.
아, 네. 이선희 씨는 2번에 있었습니다. 네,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2번에서 이선희 씨가 나올 때 정말 많은 분들이 함성을 보내주셨거든요.
허지웅 씨.
네.
틀렸어요?
아니 그게 아니라 쉽다고.
너무 쉽다.
몇 번 찍었는지 한번 물어봐 주세요.
몇 번 찍었죠?
1번 찍었습니다. 1번 찍었습니다.
아니 일부러 그런 거예요. 뭐야.
아니
빨리 내가 결정을 하긴 했어요.
네.
근데 내가 결정을 하고나 하자마자 옆에 양쪽에서 어이 막기 막기 뭐 이런 막기가 다 있어.
네. 아 그래요?
아니 근데 진짜 제가 베스트로 소리를 냈는데.
네, 진짜로 그랬어요.
덤앤더머로 이제 허지웅 씨하고 김도훈 씨가 지금 활약을 하고 계신데.
아 설마.
설마 김도훈 씨.
에이, 설마.
아니, 설마.
저희가 추적하면 다 나오니까 웃기려고 그러지 마시고 정말 이거 맞췄죠?
아, 좀 맞췄어요. 아, 좀 맞췄어요.
맞췄어요.
그 전에는 이선희 선생님이 그 전력 투구를 안 하셨어요. 근데 지금 딱 전력 투구를 하셔서.
전력 투구나 해야 맞히겠다는 겁니까? 전력 투구나 해야 맞히겠다는 겁니까? <laughs>
아니 그 사실은 그러니까 이건 최신곡이라 모를 거라고 말을 하는 바람에 이거 제가 떨어질 수도 있겠구나.
주영훈 씨가
그동안 계속 감추시다가 특히 사비 후렴 부분에서 제대로 불러주시는데 속이 시원해지더라고요.
네. 아 그래요?
아, 이 소리 지금.
나머지 두 분이 대단한 게 이선희 씨가 탈락을 걱정해서 열심히 불러야 될 정도로 잘하셨다는 거죠.
네. 그렇죠.
그러니까 두 분 대단한 거죠.
이선희 씨를 긴장시켰다는 것만으로도 대단하신 겁니다.
예, 대단한 거예요.
네. 자, 그러면 지금부터 3등 최저 득표자를 먼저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4라운드 마지막 탈락자는 과연 3라운드부터 무섭게 치고 나온 정미애 씨, 허지웅 씨의 표를 받아 기사회생할 것인가? 30년의 내공이 이런 것이다를 보여준 이선희 씨 무사히 통과할 수 있을 것인가? 그리고 시종 이선희 씨를 괴롭혔던 무서운 가수 지망생 김원주 양이 이번 라운드를 어떻게 치르게 됐을까요? 최저 득표자 그분은 바로 세 분 중에 허지웅의 저주인가요? 1번 분입니다. 허지웅 씨의 표를 포함해서 8표가 나왔네요. 예. 다시 부르면 좀 더 잘 부를 수 있었을까요?
제가 저 통에만 들어가면 노래를 못해요.
네.
폐쇄공포증이 있어요. 폐쇄공포증이 있어요.
아, 인제 와서 폐쇄공포증을 밝히시는 거예요? 지금 몇 시간을 녹화를 했는데 인제 와서 그걸. 그러면 지금 오픈된 공간이니까 한번 제대로 한번 보여줄래요? 네. 예. 그중에그대를만나. 정말 폐쇄공포증 때문인지 오픈된 공간에서 시작.
별처럼 수많은 사람들 그중에 그대를 만나 꿈을 꾸듯 서로를 알아보고 서로를 알아보고.
맞네, 맞아. 아, 맞네요.
지금 저를 바라보는 눈빛이 나 이 정도야. 나 갇혀서 그런 거야. 여러분 박수 보내주세요. 네, 잘하셨습니다. 탈락자석으로 모시겠습니다. 정미애 씨. 히든싱어 이선희 편 이제 최종 결과 우승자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두 분 중에 어떤 분이 우승을 하게 될까요? 지금 바로 발표하겠습니다. 히든싱어 이선희 편 최종 우승자는? 자, 이선희 씨는 뭐 어떤 결과든 쿨하게 받아들일 수 있는 거죠, 이선희 씨?
그래야죠.
그래야죠. 히든싱어에 나오길 잘했다라고 말씀하신 그 말씀 유효하죠, 아직도?
네, 그건 진심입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네.
저는 마음 편하게 얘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김원주 씨, 본인의 목표는 우승이라고 했습니다. 아직도 그 목표는 그대로입니까?
아니, 저는 그냥 이렇게 선생님이랑 옆에 같이 서 있는 것만으로도 지금 벅차고 너무 좋아요.
지금 8표 빼놓으면은 이제 92표의 싸움이거든요. 본인이 몇 표 가져갔을 것 같아요?
10표?
10표.
아, 전 그렇진 않아요.
네.
앞서 세 노래 동안 계속해서 저와 박빙이었거든요.
네네.
그래서 이번에도 박빙이지 않을까 싶어요. 저하고.
박빙일 것이다.
네.
자, 발표하겠습니다. 히든싱어 이선희 편 최종 우승자는 명불허전 이선희! 명불허전 이선희! 역시 이선희였습니다. 네. 여러분 72표 압도적인 표차로 우승한 이선희 씨에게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따라가기가 쉽지가 않네요, 이선희 씨.
우선 <laughs> 너무 감사드립니다.
예.
감사드리고요. 그냥 <laughs> 원주한테 괜히 미안한 마음이 들어요.
네.
네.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소중한 시간이 아니라 저한테 오늘은 정말 소중한 시간이 되었고요. 나와주신 패널 분들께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정말 고맙습니다. 자, 우리 김원주 양은 20표가 나왔거든요. 그래서 200만 원의 상금과 함께 히든싱어 왕중왕전에 이선희 씨를 대표해서 출전할 수 있는 자격을 드리겠습니다. 자, 김원주 양도 마지막으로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아, 진짜 이게 저 히든싱어 이제 앞두고
네.
긴장도 많이 하고 떨려서 이 장면을 <laughs> 꿈을 많이 꿨거든요. <laughs> 아이고, 눈물이 나.
박수 보내주세요. 예.
근데 꿈에서만 선생님을 뵀을 때도 굉장히 떨렸어요. 그래서 꿈에서 깨고 나면 아, 내가 진짜 그 자리에 나갈 수가 있을까? 나처럼 아직 어리고 가수 활동은 아직 해보지도 못했는데 선생님처럼 30년간 우리한테 감동을 주신 분을 내가 조금이라도 따라할 수 있을까 많이 걱정을 했는데 <laughs> 이렇게 이 자리에 <laughs>
원주한테 줄 선물이 있다면 아까 얘기했던 그러니까 나를 모창하기 위해서 넣었던 자기 소리, 그러니까 잃었던 자기 소리를 내가 찾아주는데 역할을 해줄게요.
네.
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별처럼 수많은 가수들 그중에 이선희 씨를 만나 저희 정말 30년 동안 감사했고 행복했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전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선희 씨.
제가 이선희 씨 데뷔할 때 방송국에 오셔서 제가 사진 한번 찍은 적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 사진이 굉장히 소중해질 것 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이영하 선생님. 차태현 씨.
네, 저 개인적으로 선배님 처음 뵙는 자리였는데 이렇게 또 멋진 자리에서 또 멋진 프로그램에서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영광이었고요.
네.
뭐 여기랑 조금 안 맞는 얘기일 수 있지만 우리 경민이가 히트곡이 3개가 더 생겨서 <laughs> 여기 나온다면 다시 한번 나오고 싶습니다.
네. 예. <laughs>
개인적으로는 제가 8% 안에 드는 막귀라는 사실을 깨닫게 되어서 굉장히 음악평론가가 안 된 걸 참 다행으로 생각하고요.
네. 네네. <laughs> 네. 네.
이선희 선생님 곡은요, 그런 힘이 있는 것 같아요. 이게 사람이 살면서 굉장히 아프고 또 슬프고 되게 끔찍한 경험을 하면서 깨달았던 되게 소중한 것들을 금방 까먹어버리는 경우들이 많은데 그 까먹었던 거를 다시 떠올리게 만드는 그런 힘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선생님 덕분에 저희가 정말 행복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노래를 처음 시작할 때는 나의 에너지로 노래를 합니다. 내가 기뻐서 노래를 시작을 하고요. 그런 시간이 조금 지나다 보면 나를 잃어버려요. 팬들에 의해서 노래를 합니다. 저한테 열광해주는 그 느낌, 그것만 쫓아가게 되고요. 그런 시간이 또 지나가게 되면 다시 허탈함이 옵니다. 그때는 나도 잃어버렸고 팬도 잃어버린 그냥 공허한 시간이 찾아오더라고요. 그런데 그런 시간들을 흔들리지 않고 지킬 수 있는 힘을 주신 것도 여러분들이고요. 그래서 지금의 제가 있는 겁니다. 단지 노래만 했을 뿐인데 이렇게 긴 시간 동안 저를 너무 많이 아껴주시고 오히려 지금은 저를 염려해 주시고 저를 오히려 더 이렇게 제게 기운을 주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감사하고요. 앞으로 정말 계속해서 노래하는 이선희로서 부끄럽지 않게 더 좋은 노래 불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세준 씨가 뭐 특별한 무대를 준비하셨다고요?
네, 안녕하세요. 저 히든싱어 비공식 출장 반주맨 이세준입니다.
<laughs>
<laughs> 사실 뭐 모든 가수분들이 그렇지만 우리 이선희 선배님 노래 딱 4곡만 부를 수 있고 들을 수 있는 게 너무너무 아쉬워서요. 여기 나오신 패널분들과 함께 여러 노래들을 한 소절씩 한 소절씩 모아서 메들리로 엮어봤습니다.
아, 정말로요? 자, 어떤 메들리가 나올까요?
바람은 마른 잎을 휘몰고 사라졌는데 왜 하필 그리움의 조각배는 내 가슴에 떠 있는가. 지울 수 없네. 엄마 가을이면 떠오른 영상 파랗게 시린 내 사랑 얼어버린 슬픈 뒷모습.
떠난 사랑을 그리워하는 서글픈 마음뿐인데 혼자 남아서 지켜야 하는 외로움이 나를 울리네.
돌아보지 마, 내가 안타까워서 혹시라도 눈길 주지 마. 생각하지도 마. 또 다른 내 삶에서 나와 함께했던 그 기억들을 다시는 만날 수 없겠지. 따스한 너의 체온을.
지나버린 추억을 난 묻어버리고 나 그대 믿고 따라가리니 이내 작은 가슴에 아픈 추억을 두 번 다시 만들지 마세요.
와! 와, 송은이 씨. <laughs> 자, 송은이 씨. 지금 반응이 제일 좋았어요, 후배 가수들 중에.
예. 아, 감사합니다. 뜻밖이에요.
뜻밖이죠?
예.
세레머니로 아름다운 강산 한번 보여주세요.
네? 빠빠빠빠바빠바바 빠바바빠빠빠바바바바. 저 시키면 다 합니다.
예.
시키면 다 해요.
와, 멋집니다.
예, 시키면 다 합니다, 저는.
예.
네.
예.
처음에 이게 네 곡만 부르는 게 아쉬워서 요 코너를 만들었는데요.
네. 네네.
이걸 해도 너무너무 아쉬워요. 지금도 부를 노래가 정말 많아요.
영도 안 했고 지금.
예.
아유.
예, 너무 많아요 지금. 예, 영 한번 갈까요?
영?
영?
책갈피에 꽂아둔 그냥 예쁜 퇴색해도 영 못 견디게 보고 싶은 여 너는 지금 어디에? 땅거미 이게 원키라면 되게 높거든요. <laughs> 원키는 사람 죽어요. 땅것
등에 치고 강가에
앉아 불꽃 반지 끼워주며 속삭인 그 말, 그 말.
야, 명불허전 그 말. 예.
근데 이게 중요한 게 노래방 가면 3키 정도 내려야 돼요. 안 그러면 이게 약간 심장에 마비 오거든요.
어쩌면 두 글자만 그렇게 똑같을까. <laughs> 그 말. 예, 정말. 허지웅 씨 뭐 없어요?
네.
예, 한번 해보세요. 정말 이선희 씨 팬이라면. 아니, 그러니까 뭐 노래 실력을 기대하는 건 아니고 정말 팬이라고 하시니까 어떤 노래?
가장 좋아했던 노래.
한 소절만 할게요.
한 소절만.
예.
제일 좋아하는 노래 아름다운 강산이거든요.
아, 진짜요?
아름다운 강산.
아름다운 강산, 아름다운 강산.
아니 지금 약간 허지웅 씨 노래할 때 표정이 약간 신해철 씨 같은데.
예, 송창식 씨 같기도 하고. 예. 자, 그러면 이제 3라운드 미션곡을 만나봐야 될 것 같습니다. 과연 나머지 세 분과 이선희 씨가 만나게 될 노래 3라운드 세 번째 미션곡 뭡니까?
찬란하게 빛나는 붉은 태양이 비추고 하얀 물결 넘치는 저
저는 고등학교 때 밴드 하면서요. 사실 락 매니아였어요.
네.
그래서 신중현 선생님의 이 곡을 듣게 됐고요.
네.
그래서 가수로 데뷔해서 이 곡을 다시 그 예전에 고등학교 때 불렀던 그 느낌으로 바꿔서 불러야겠다라고 생각해서 불렀는데 의외에 너무 좋은 반응을 얻게 된 거죠.
네.
네.
이 아름다운 강산이 원래 신준영과 뮤직파워가 예전 80년도쯤에 발표한 노래예요. 원곡은 원래 되게 bluesy한 노래거든요.
네.
근데 그때 88년 올림픽이 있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올림픽이 있다 보니까 우리나라에 여러 가지 행사들이 참 많았어요.
네.
행사가 있을 때마다 제 어린 시절 기억은 엔딩은 항상 이선희 씨의 아름다운 강산으로 오늘 순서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어. 어.
이렇게 하면서 쇼가 마무리됐던 기억이 나요.
아.
그때까지 이선희 씨는 이제 젊은 층들에게 굉장히 인기가 많았는데 아름다운 강산을 부르시면서 어르신들까지, 그리고 그때부터 이제 왜 어르신들이 이 노래를 듣고 나면 아, 참 시원하다.
네. 네. 어. <laughs> 맞아요, 맞아요.
네, 무슨 뜨거운 국물을 드신 것처럼 시원하다. 아주 시원한 가창력의 대명사가 그때부터 되신 것 같아요.
네.
자, 허지웅 씨. 이선희 씨의 많은 노래 중에 이 곡이 애창곡이라고 그러셨죠?
예.
맞히시겠네요?
저 정말 이 노래는 맞추지 않을까요? 저 진짜 이 노래는 셀 수 없이 많이 들었거든요.
네. 정말로요?
그리고 뭐 이 노래 들어보신 분들은 다 공감하시겠지만 끝나고 나면은 그 쌓였던 그때그때 쌓였던 울분이나 짜증이나 이런 게 정말 그냥 씻은 듯이 사라지고 없어요.
어. 네.
그러면서 들을 때마다 이 노래를 부르는 사람의 소리통은 인간의 몸에 들어갈 수 없는 사이즈일 텐데 어디 평행우주에 어디 뭐 있는 걸 연결을 시켜놓은 건가 싶기도 하고 너무 놀라운 노래죠.
아하. 그 정도로. 네. 그럼 이 네 분 중에 본인의 울분과 짜증을 제일 시원하게 떨궈 줄 수 있는 분을 찾으면 되겠네요. 허지웅 씨.
당신에 대한 짜증을 날려줄 수 있는 그분을 제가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예, 그래. 나에 대한 짜증을 다 날려줄 수 있는 분을 찾으면 그래요. 제발 한 번이라도 맞춰봐봐. 예, 제발 부탁입니다. 예, 허지웅 씨의 예리한 모습 좀 보여주세요. 자, 이제 3라운드 미션곡 아름다운 강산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각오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곡이 저한테는 제일 어려운 곡입니다.
어허.
분발하겠습니다.
가수에게도 팬에게도 가장 어려운 노래. 자, 히든싱어 시즌3 첫 회 이선희 편 3라운드 미션곡 아름다운 강산입니다. 자, 이번 3라운드부터는 진행 방법이 달라지죠. 모창 능력자들의 노래를 중간에 끊지 않고 쭉 이어 듣습니다. 1절이 끝나고 간주가 나오는 사이에 여러분들 투표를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역시 가장 이선희 씨 같지 않은 분의 번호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TV를 시청하시는 분들은 반대로 이선희 씨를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모바일 앱을 통해서 누가 진짜 이선희 씨인지 투표해 주시면 되고요. 참여하시는 분들은 푸짐한 선물과 함께 모바일 앱을 통해서 히든싱어 명곡을 감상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자, 스타와 팬이 만드는 기적의 무대 히든싱어 이선희 편 제3라운드 미션곡을 지금부터 들려드리겠습니다. 아름다운 강산 음악 주세요.
하늘은 파랗게 구름은 하얗게 실바람도 불어와 푸른 내 마음 나뭇잎 푸르게 강물도 푸르게 아름다운 이곳에 내가 있고 내가 있네. 손잡고 가보자 달려보자 저 광야로. 우리들 모여서
말해보자 새 희망을. 하늘은 파랗게 구름은 하얗게 실바람도 불어와 부푸른 내 마음.
자, 지금부터 투표를 시작하겠습니다. 뒤에는 1번부터 4번 중에 가장 이선희 씨 같지 않은 분의 번호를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자, 잘 생각해 보시고요. 가장 이선희 씨와 거리가 먼 분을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3초의 시간을 드립니다. 셋, 둘, 하나. 자, 투표는 이제 끝이 났습니다. 이제 히든싱어의 얼굴을 공개합니다.
찬란하게 빛나는 붉은 태양이 비추고 추고 파란 물결 넘치는 저 바다와 함께 파란 물결 넘치는 저 바다와 함께 있네요. 그 얼마나 좋은가 우리 사랑, 그 얼마나 좋은가 우리 사는 이곳에 사랑하는 그대와 노래하리. 오늘도 너를 만나러 가야지 말해야지 먼 날에 너와 나 살고 지고 영원한 이곳에 우리의 새 꿈을 만들어 보고파.
봄 여름이 지나면 가을 겨울이 온다네. 아름다운 가사 너의 마음 나의 마음 나의 마음 너의 마음 너와 나는 한 마음 너와 나 우리 영원히 영원히 사랑 영원히 영원히 우리 모두 다 모두 다 끝없이 다정해.
예! 와! 와!